오늘은 우리나라가 일제로부터 해방을 맞은 지 제78주년이 되는 광복기념주일입니다. 나라를 해방시켜 주셨고 그리고 오늘까지 우리의 현대 역사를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의 삶을 성실하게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지난 온가족 새벽기도에 오신 분들한테 설교를 시작하면서 그 죄수들의 탈출을 다룬 웨이백이라는 영화를 잠깐 소개했습니다. 시베리아 수용소에 갇혀있던 일군의 몇 사람이 탈출하는 영화였는데, 그것처럼 영화 장르 중에서요, 감옥을 탈출하는 영화들이 많고요, 또 재밌습니다. 이 웨이백을 비롯해 많은 경우가 이 탈옥 영화들을 보면 실화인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더 재미도 주고 감동도 주는 것 같습니다. 감옥을 탈출하는 영화를 감옥을 깨고 나온다, 감옥을 부수고 나온다. 그래서 영화에서는 그것을 프리즌 브레이크, 감옥을 깼다, 이런 그 장르로 구분을 합니다. 이 감옥 탈출 영화 중에서 이제는 고전이 된 아주 유명한 영화 쇼생크 탈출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아마 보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쇼생크 탈출. 억울하게 살인 누명을 쓰고 옥살이를 해야 했던 한 남자가 쇼생크라고 하는 그 감옥에서 탈출하는 과정을 아주 감동적으로 그린 그런 실화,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화 영화입니다. 여러분 영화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는데 그 영화 포스터가 명작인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 영화 포스터가 되게 비싼 경우들이 있어요. 저도 예전에 그래서 이 쇼생크 탈출하고 뭐 흐르는 강물처럼 이런 영화 포스터를 이렇게 사려고 했는데 너무 비싸서 포기했어요. 그것 좀 사서 집에 이렇게 벽에 붙여놓고 보고 싶었는데 못 샀어요. 비싸서 못 샀어요.
이 쇼생크 탈출의 포스터도 아주 유명합니다. 제가 이 장면을, 포스터를 하나 보여주실 텐데 이게 오리지널 포스터거든요. 근데 이 포스터를 보시면 마침내 감옥을 탈출한 주인공이 저렇게 폭우가 쏟아지는 하늘을 향해서 감격에 겨워서 양팔을 들어 넓게 벌리고 아주 감동해하는 그런 장면의 사진입니다. 실제 영화에 나오는 장면이에요. 그런데 저 영화 포스터를 더 감동스럽게 만든 건 뭐냐면 그 위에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두 줄로 된 영어 문장이 하나 있습니다. Fear can hold you prisoner. 또 Hope can set you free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두려움은 당신을 죄수로 붙들어 둘 것이고 희망은 당신에게 자유를 줄 것이다. 두려움은 당신을 죄수로 묶어둘 것이고 희망은 당신에게 자유를 줄 것이다. 아주 그 자유의 속성을, 자유의 위대함을 정말 저렇게 잘 표현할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아주 멋지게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저도 영화를 볼 때나 저 포스터를 볼 때면 늘 저 문장이 마음에 들어오면서 눈에 들어오면서 감동적이에요. 그래서 저런 포스터를, 문장을 통해 느꼈던 게 뭐냐면, 여러분, 저 사람 주인공처럼 자유를 잃고 산다는 것은 사실은 이것은 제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자유를 빼앗긴 사람은 인생을 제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심지어는 여러분 죽은 것과 마찬가지처럼 사는 거지요. 여러분, 남자들이 군대 갈 때, 군대 입대할 때 왜 두렵다고 생각해요? 군대 가서 먹을 거를 안 줍니까? 군대에서 잠을 안 재워줍니까? 군대가 의복을 제공하지 않나요? 뭐 훈련이 너무 세서요? 아니요. 일시적이나마 제한된 기간 동안 자기가 지금까지 누리던 그 자유, 이것이 제한을 받는다는 것, 이것 때문에 사실은 군입대가 두려운 거예요. 그런 자유를, 그 소중한 자유를 나라가 빼앗기고 민족이 빼앗기는 그런 아픔을 겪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일본에 의해서 우리는 보통 36년, 36년 하는데 정확하게 만으로 계산하면 35년 동안이나 나라와 민족의 자유를 일본에게 빼앗겼었어요. 그때에 우리 민족이 겪어야 했던 수난은 잊혀지지 않을 역사적인 상처를 남겼는데, 지금 한국과 일본이 뭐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서 외교적으로 노력한다 그래도요, 여전히 일본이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시비를 걸고 역사적인 사실들을 왜곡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수탈했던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국제사회에서 외교전을 펼치고 하는 이런 현실들을 보면 가슴이 미어지고 참 우리 입장에서는 답답하죠.
이런 현실 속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 미가서 6장 6절부터 8절의 이 본문 말씀은 우리와 비슷하게 불평으로 인해서, 갈등으로 인해서 위기에 몰린 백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이 시대에 우리 백성들이 귀담아 들어야 할 최상의 신앙적 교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도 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 경청하셔서 우리가 진정으로 성숙한 해방과 또 자유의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리스도인이면서 동시에 국민으로서 쓰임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자세의 삶을 살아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세 가지를 말씀하세요. 세 가지. 첫째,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공의를 행하라고 말씀하세요. 미가 선지자는 남쪽 유다 왕국의 히스기야 왕의 통치가 한창이던 무렵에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받은 말씀을 백성들에게 선포했습니다. 특히 이때에 백성들이 이방 세계의 가치관을 무분별하게 받아들여서 신앙적인 가치관이 혼란을 겪고 있었고요. 그러면서 사회 기강은 요즘에 우리나라처럼 흐트러지고, 그러면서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하던 그런 시대에 이 미가의 예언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렇게 혼란한 시대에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진정으로 요구하시는 것은 형식적인 예배나 복잡한 이념이 아니라 신앙을 가진 공의와 또 인자함, 겸손한 태도였어요. 우리는 보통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그러면 먼저 생각나는 게 뭘까요? 아, 하나님 앞에 가서 제사를 잘 지내자, 하나님께 우리가 힘써 많은 예물을 드리자. 어쩌면 그것부터 생각할지 몰라요. 그러나 오해예요. 오늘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지요. 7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린 송아지를 제물로 바치거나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 이것으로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너무 기뻐서 너무 행복해서 막 입이 벌어지고 그러실까요? 심지어 내 맏아들을 인신 제사를 드리고 내 몸까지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린다고 해서 그러면 하나님이 이 혼탁한 세상에서 그 제물을 기뻐 받으실까요? 천만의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것은 따로 있다는 거예요. 8절에 보시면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따로 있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시지요. 그러면 하나님은 이런 제물이 아니라 무엇을 바라고 계실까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과 인도하심으로 나라를 다시 한번 도약하게 하려면 바로 하나님이 바라시는 이런 태도, 이런 삶이 있어야 돼요. 공의와 인자함, 겸손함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잡하게 얽혀있는 시대에 살 수 있는 길은 아주 단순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행하는 것만이 살 길이라고 말씀하세요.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성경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백성은 공평하고 의롭고 정직한 국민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도자들도 그런 통치를 펼쳐야 한다는 거예요. 정치하는 사람들이 저지른 부정과 부패의 뉴스들을 보다 보면요, 우리나라 관료들이나 지도자들이 얼마나 부정하고 부패했는지 이루 말할 수 없어요. 나라 자체는 세계에서 우뚝 서 있는 선진국이 됐는데 역설적으로 부정과 부패 지수는 우리나라가 또 세계에서 높아요. 요즘에 또 보면은요, 경제면을 열심히 보시는 분들은 신문이나 텔레비전에서 보시겠지만 요새는 은행권들이 이 윤리적 도덕적 타락이라고 그래서 모럴 해저드라고 그러거든요. 이 모럴 해저드에 빠져서 막 수십억, 수백억씩 그것을 도용을 하고 또 계좌를 고객들을 몰래 수천 개씩 만들어서 공유를 하고, 그런 정치인들의 부패나 또는 금융인들의 이런 사고를 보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 저 관계된 연루된 저 수많은 사람들 속에 과연 그리스도인은 없을까? 중간에 그리스도인 누군가가 나서서 끊어주면, 막아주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우리가 그렇게 쉽게 손가락질하는 300명의 그 국회의원들을 보세요. 여러분, 국회에 그리스도인이 없어서 저 난장입니까? 아니잖아요. 무려 3분의 1, 우리가 일반 국민들보다 훨씬 더 높은 비율로 그리스도인들이 많은데도, 그런데 그들은 저들의 부정과 부패의 고리를 스스로 끊지를 못해요. 그리스도인 누군가가 하나쯤 나서서 이러면 안 된다, 우리는 청결하자, 그렇게 끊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서 그런 보도들을 보면서 나는 과연 그들에게 손가락질해도 괜찮은 그런 도덕성을 과연 갖추었는가? 우리 교회는 과연 그들에게 함부로 말해도 괜찮은 그런 윤리적 도덕성을, 정의를 우리는 갖추었는가? 심지어 요즘은 세상이 교회를 염려할 만큼 오히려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조차도 그런 그 정의를 행하는 일에 오히려 무뎌지고 심지어는 더 앞서가는 그런 경우들까지도 있습니다. 그건 썩은 정신이에요. 도덕성을 잃은 사람, 도덕성을 잃은 교회, 도덕성을 잃은 지도자, 여러분 세상에 희망을 줄 수 없어요.
그리스도인들은 정치적 이념의 문제가 아니라 신앙의 정신으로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 오직 정의를 행하는, 여러분 오직이 무슨 뜻인지 설명드리지 않아도 아시잖아요. 오직 그 심정으로, 정의를 행하는 심정으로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정의롭게 산다는 것은요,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희생해야 돼요. 정의롭게 살려고 하면요, 아주 불편해집니다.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는 죽는 길이 아니라 살 길이 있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의롭게 행하면서 사는 사람에게 살 길을 마련해 주신다고 하셨어요. 어렵고 불편해도 희생해도 불의한 길로 가지 말고 정의의 길로 가기를 힘쓰는 백성이 많아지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아지면 분명히 나라가 다시 일어서고 다시 도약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우리에게 분명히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에 나가서 국민으로 사실 때 정직하고 정말 정의롭게 사는 그런 그리스도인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둘째, 하나님은 인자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죠. 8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구하시는 것에 두 번째 항목이 바로 인자를 사랑하며 인데, 이 말에는 부사 하나가 생략이 되어 있어요. 앞에 정의를 행하며처럼 오직이라는 말이 생략되어 있어요. 오직 인자를 사랑하며, 즉 사람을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인간이 기본적으로 소유한 인권을 서로 존중해 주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정의가 실현된 사회라고 해도 공의만을 가지고 나라와 국민이 살릴 수 없습니다. 의라고 하는 것은 날카로워요. 공의라고 하는 것은 차가워요. 그래서 자칫 정의를 행한다는 것이 사람들을 상하게 하고 사람들이 그 곁을 떠나게 만들어요. 예수님은요, 공정한 공의를 가르치시면서 의에 이룰 수 없는 우리 죄인들까지도 또 따뜻하게 사랑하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오심은 우리를 공의로 심판만 하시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 같은 죄인도 구원하시기 위해 사랑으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오셨잖아요. 바로 이 정신입니다. 인자함이 없으면 바르게 의를 행할 수 없어요. 오늘날 현대인들을 보면 점점 더 날카로워지고 정확하게 사리를 밝히고 따지는 데는 분명한데, 반면에 인자한 마음, 사랑하는 마음, 타인을 존중하는 마음들은 아주 심각하게 결여되어 있어요. 따뜻한 온기를 잃어버린 정의, 인정이 없는 개혁은 칼날이 돼서 사람들의 마음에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서로 갈등하게 해요. 아무리 윤리적으로 옳아도 법적으로 하자가 없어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인자함, 자비심, 사랑의 마음이 없으면 그 공의는 감동을 주지 않습니다.
사람들은요, 자기가 조그만 거 한 가지만 가지고도요, 그걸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 그것 가지고 교만을 떨어요. 우리가 살려면 오늘 성경은 교만이 고개를 들지 못하게 해야 돼요. 교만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여러 가지 중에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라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니, 그 첫 번째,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여섯 일곱 가지 중에 그 첫 번째가 뭐예요? 곧 교만한 눈. 여러분, 신앙이 좋고 인격이 드높은 사람일수록 한결같이 겸손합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일수록 더 겸손해야 합니다. 신앙을 가진 사람일수록 가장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섬겨야 돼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잖아요. 하나님 아들이시면서 하나님 본체 자신이면서 종의 형체를 가져 우리에게 오셨잖아요. 우리나라가 세계 속에서 경제력이나 교육 수준에 맞는 제 역할을 하려면 겸손해야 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만 겸손해도 세상 바뀌어요. 가끔 보면 맞는 말을 하는데, 신앙적으로 옳은 말을 하기는 하는데 사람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을 봅니다. 그 분이 하는 말이 틀려서가 아니라 그 말하는 태도가 겸손하지 않기 때문에 상처를 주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생명의 복음이라도 겸손하지 않은 태도, 교만한 태도를 보이면 사람들이 받지를 않습니다. 우리나라가 아무리 강성한 나라, 선진국이 돼도 겸손한 자세로 세계를 섬기지 않으면 지도력을 발휘할 수 없고요, 그 부강을 유지할 수 없어요. 겸손한 나라, 겸손한 국민, 겸손한 신앙인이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힘써서 정의로운 나라, 사랑 있는 나라, 겸손한 나라 백성이 되도록 만들어 가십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하면 36년 동안 일본에게 억눌렸던, 아니면 북한 공산주의자들의 침략을 받아 6.25 전쟁으로 폐허가 됐던 그것보다 더 악한 현실로 또 빠질 수가 있어요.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자유와 오늘 우리가 이렇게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신앙의 자유를 또 빼앗길 수 있어요. 우리가 제대로 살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 밖으로 내치셔서 어두운 곳에서 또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그 역사가 반복될지 모른다는 뜻이에요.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그래야 자유가 보장되고 나라가 일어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오늘날의 이 자유가 얼마나 귀중한지 모릅니다. 잘 지켜야 돼요. 더 발전시켜야 됩니다. 제가 외국에서 목회할 때 중국 연변에 일이 있어서 갈 일이 있는데 좀 혼자 가기 그래서 우리 부목사님 하나를 대동을 하고 갔습니다. 그 부목사님, 제가 대동한 부목사님은 미국에서 와서 제가 목회하던 교회 영어 파트 청년들을 담당을 했는데 4살, 5살 때 한국을 떠나서 가정이 이민을 갔기 때문에, 그리고 그 부모님들이 미국에서 어떤 그 선교적 소명을 받아 자녀들 교육을 학교에 위탁하고 러시아 쪽 선교사로 갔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한국말을 못 배웠어요. 부모님과 떨어져 사느라고 아예 한국말을 못했어요. 저를 돕는 부목사님인데 한국말이 안 돼요. 한국의 문화와 정치적 성향 등에 대해서는 이해하는 것이 없는, 그래서 껍데기는 한국인인데요, 왜 속사람은 완전 미국인이 있잖아요. 그런 교포였어요. 연변에 같이 가서 며칠 동안 제가 할 일들을 다 마치고 일을 끝낸 후에 하루 시간을 내가지고, 아마 그렇게 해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 승용차, 운전기사가 딸린 승용차 하나를 빌려서 제가 그 부목사님과 둘이 이제 도문, 그 두만강변에 도문이라고 하는 작은 도시가 있거든요. 그 뭐 중국 사람들은 투먼이라고 하는데 그 도문, 거기를 갔어요. 이 도문에서 이렇게 건너편에 보면 이제 회령이라고 하는 북한의 작은 도시가 보여요. 그런데 이 도문에서 회령 사이에 그 두만강이 흐르는데 강폭이 여기가 아주 좁아요. 우리 여기 무심천보다 훨씬 작습니다. 짧아요. 건너편에 그 다리 또 중간까지는 갈 수 있거든요. 북한과 중국 경계니까. 가서 보면은요, 그 북한 사람들 오고 가는 얼굴 표정도 보이고 자동차도 보이고 소달구지도 보이고 애들 노는 것도 보이고, 그 아래 다리 아래 강 하상에서 북한 군인들이 작업하면서 힘들어하는 모습도 다 보여요. 저는 이 두만강 바로 건너편에서 그 회령 시내 쪽을 바라보는데 너무 스산한 거예요. 그 산들은 나무 한 그루 없고 광야는 메말라 있고, 그걸 보면서 자꾸 울컥 눈물이 나더라고요. 같은 하늘 아래 살면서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가 있을까? 누가 저들을 저렇게 불쌍하게 만들었을까? 도대체 공산주의라는 그 이념이 뭐길래 같은 국민인데 저들을 저렇게 만들었을까? 우리는 대한민국에 살면서 민주주의의 갖은 혜택과 부는 다 누리면서도 북한을 추종하는 사람들의 정신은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인가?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났어요.
제가 두만 강변에 서가지고 이렇게 눈물을 닦고 있는데 그 같이 동행한 부목사님이 묻는 거예요. 목사님 왜 우세요? 그래요. 몇 년 전에 제가 우리 부모님과 함께 여기를 왔었는데 목사님처럼 우리 부모님도 우셨어요. 그래요. 그래서 제가 같이 동행한 부목사님한테, 목사님은 저 강 건너편에 있어 있는 그것에 대한 느낌이 잘 없지요. 그랬더니 그 왜 그 미국 사람들 특유의 표정 있잖아요. I don't know. 모른다는 거예요, 자기는. 자기 부모님이나 자기 담임 목사가 왜 그 강변에 서서 우는지 자기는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민족이 겪어온 그 수난의 역사를 누가 이해할 수 있겠어요? 여기서 함께 아파하고 함께 눈물을 흘리고 그리고 면서 함께 부강을 꿈꾸며 살아온 그 사람들만이 이 아픈 나라와 민족의 역사를 이해할 수 있고 느낄 수 있잖아요. 아무리 외국인들에게 설명해도요, 그냥 북한 위험하다 이렇게만 얘기하지 우리가 겪는 이 정서를 이해 못해요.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는 또 다른 차원을 여기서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단순히 우리에게 수난의 역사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수난의 역사 뒤에서 우리를 지켜보시고 우리에게 더 좋은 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음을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수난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우리를 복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런 복된 나라, 자유를 누리는 나라에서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의 나라를 잘 지켜야지요. 여러분, 우리는 그리고 대한민국은 좋은 형편에 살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나라와 국민들에게 주신 이 광복의 기쁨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누리는 이 자유가 훼손돼서도 안 됩니다. 생각이 다르다는 것 때문에 나라를 파괴하고 다른 사람의 자유를 억압하고 국가를 혼란으로 몰아가는 이념적 갈등의 행동들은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가 스스로 발로 걷어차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광복과 자유 그리고 경제적인 축복까지 다 감사하면서 이 땅에 내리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감사를 아는 하나님의 백성, 그 국민들이 많아질 때 하나님께서는 나라를 지키시고 더 큰 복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